이 문제는 전자기 유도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뭐 위에 읽어보니까 이 그림하고 이제 똑같은 그런 설명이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4번에서가 2번에서의 1.5배이다. 2번하고 4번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4번 영역이 2번 영역의 1.5배의 자기장. 그러니까 여기를 뭐 K의 자기장을 갖는다 그러면은 여기는 1.5K의 자기장의 세기를 갖는다. 방향은 모르지만요. 자, 그리고 이제 P의 위치, 금속골이 오는데 P의 위치를 보시면 1.5D일 때, 여기일 때죠. 이때 보시면은 자, 1번 영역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여기 이제 들어가는 방향의 자기장이기 때문에 시계 방향으로 유도 전류가 형성이 되겠고 2D 곱하기 B0만큼, 그리고 지금 시계 방향을 마이너스 Y 방향으로 지금 이렇게 잡은 거예요. 자, 1번 영역만 들어오느냐? 아니죠. 3번 영역도 들어오죠. 그런데 지금 이 두 개를 합한 게 0이 되어야 한다라고 했으니까 3번 영역은 반시계 방향이 되겠고 자기장의 방향은 들어가는 방향 되겠고 세기는 어렵지 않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EB0라고 써줄게요. 자, 그 다음에 2.5D일 때 2.5D 여기를 지나죠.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1번이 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만큼이 원래 시계 도는 방향이었는데 이번에는 반시계 방향으로 2D의 B0만큼이 반시계 방향으로 유도전류가 흐르게 되겠고, 그리고 2번 영역이 새로 생기죠. 2번 영역이 새로 생기는 거니까 여긴 2D의 K만큼일 텐데 지금 보니까 세기는 이제 I0의 2배가 되고 방향이 마이너스 Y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엔 시계 도는 방향으로 마이너스 Y 방향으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가 무조건 시계 도는 방향이 되어야 되겠죠. 그렇죠? 마이너스 Y 방향. 그러면 2번 영역은 점점점이 이제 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K라고 하는 거는 일단 B0보다는 세다. 그리고 시계 도는 방향이다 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3.5D일 때 한번 볼게요. 3.5D 여기를 지날 때입니다. 자, 위에 두 칸은요, 이 현상이 그대로 일어나요. 1번 사라지고 2번 들어오는 현상이 그대로 일어나서 이걸 그대로 이제 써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빠르게 써볼게요. 그럼 여기까지는 시계 도는 방향으로 EI0가 형성이 될 거고요. 그런데 지금 이 아래에 있는 거는요, 3번 영역 사라지고 4번 영역 들어옵니다. 그리고 D만큼이에요. 자, 3번 영역 사라지는데 D에 EB0만큼 시계 도는 방향으로 유도전류가 형성이 될 거고요. 4번 영역이 생기는데 D에 2분의 3K만큼 생길 겁니다. 그런데 이거 두 개가 반시계 도는 방향으로 I0가 되어야 돼요. 왜냐면은 이거를 다 더한 게 시계 방향으로 I0가 지금 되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밑에 있는 두 개가 반시계로 I0가 되어야 된다. 플러스 Y 방향으로. 그럼 얘는 마이너스 Y 방향이니까 얘는 무조건 플러스 Y 방향이 될 거고요. 반시계 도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4번 영역은 이 지면에 들어가는 방향으로 1.5K가 될 것이다. 자, 그럼 우리가 아무튼 K를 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디에서 이 K를 구할 수가 있겠느냐? 뭐 이거밖에 없죠. 1, 2번 더해가지고 2I0가 나온다. 그러니까 2D B0, 이제 마이너스 방향으로 2D의 K를 하면은 마이너스 방향 2I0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과 이 밑에 거 2D의 B0, 근데 위에 게 지금 마이너스예요. 그리고 플러스 2분의 3 dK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 방향으로 I0 나온다는 거. 그럼 여기에 두 배를 곱해가지고 더해 주시면은요, 마이너스 2D B0 플러스 DK는 0 이렇게 나와요. 그럼 K가 2B0가 되고요. 2번 영역이 2B0, 그리고 4번 영역은 3B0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보기 보도록 할게요. 자기장의 세기는 1번하고 2번하고 1번이 작다. 1번은 B0, 2번은 2B0니까 기역은 맞는 설명이 되겠고요. 자기장의 방향 3번하고 4번하고 둘 다 지면으로 들어가는 방향 서로 같은 거 맞죠? 그 다음에 X는 5.5D일 때 5.5D면 여기 지날 텐데요. 2번도 빠지고 4번도 빠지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하고 여기에 지금 2번, 4번을 써놨고 지금 이게 들어오는 거니까 이제 그대로 반대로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K는 2B0고 그럼 2번 영역 빠지는 거는요, 방향은 반대로 되고 4D에 B0가 되고요. 4번 영역 빠지는 거는요, 시계 방향이 되는 거고 3D에 B0가 돼요. 두 개 더하면 여기 이제 D에 B0만큼의 전류가 흐른다. 그런데 이게 몇 I0냐, 그게 이제 관건인데요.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 2D의 B0만큼이 2I0예요. 그러면 D의 B0만큼이 I0다. D의 B0만큼이 I0다 라고 하는 거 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